강강TV의 관광 내용. 오늘은 제가 제일 아끼는 인스 떡면 랩핑지 이걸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 시바견 떡메. 이거는 케이크 모양, 케이크랑 딸기랑 섞여있는 떡메고요. 이거는 여러 가지의 인스. 이거 제가 쓸라하다가 예쁘다. 여러 가지의 인스도 제가 이렇게 놔뒀고, 이거는 플라워 캣 스티커래요. 이것은 인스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했던 랩핑지. 여기도 있고 여기는 많아요. 아까 이거 똑같은 건데 이것은 랩 떡민가? 이런 거. 이거는 마넷이 아니고 이거는 수봉이에요. 수봉. 제가 수봉을 진짜로 진짜로 좋아해요. 그래서 수봉도 있고요. 수봉도 있어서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있던 곡들도 가스펠싱어와 함께 발굴됩니다. 총 3차의 예선을 통해 본선에 오른 최종 탑10은
고요.
가스펠 트레이너의 훈련을 거쳐 8월 7일
이거는 그거 뭐지?
화려한 펼치게 됩니다.
이건 어쨌든 이것은 떡메입니다. 떡메.
자세한 사항은 서울전화
이거는
02-329-0220번 극동방송 공연기획팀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찬양의
이건 수봉이에요.
가스펠싱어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수봉 넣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들과 만나는 극동방송의 해설이 있는 영화극장. 6월 함께할 영화는 I Have a Dream을 외쳤던 목사 이야기를 셀마입니다.
네, 또 있어요. 잠시만요.
이번 영화 개최는 6월 21일 목요일 오후 3시에 시작되며 2시 10분부터 선착순으로 입장합니다. 무료지만 사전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 입장 가능하며 유료 문자 번호 02-320-0200, 02-320-0209로 영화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신청 페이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수봉이랑 같이 있던 서랍장인데 이거는 제가 직접 샀어요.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신청하셔야 하며 접수되신 분께는 접수 완료 문자를 보내드리니 꼭 접수 확인 바랍니다. 브래드 피트와 오프라 윈프리 공동제작, 세계 52개 영화제에서 수상했고 오스카 아카데미에서 기립박수를 받았던 영화 우리에겐 꿈이 있다.
이거는 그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인 것 같아. 일단 여러 가지의 유니콘 테이프네요.
당신에게도 있는가.
테이프예요.
도전하는 영화 셀마.
유니콘 테이프.
지금 신청하세요.
이걸. 그 다음 이거는 팬시 스티커래요. 팬시 스티커. 팬시 스티커는 이거 발레랑 발레 신발이랑 옷이랑 곰이 있는 것 같아요. 핑크색. 어쨌든 제가 수봉에다가 넣겠습니다. 얘가 잠시만요. 이 테이프를 한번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정말 안 예뻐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사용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걸 그냥 사용할 필요한 게 있어서 한번 사용했어요. 근데 그게 잠시만요. 좀 이렇게 감싸줄게요. 수봉이 좀 저한테는 좀
1분 국민일보에서 함께합니다.
잠시만요.
짜잔! 수봉이가 완료! 수봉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1분 4년
근데
변화시키는 일, 국민일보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한테 택배 온 게 있는데 택배가 좀 뭔지 모르겠지만 보여드릴게요.
2019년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강은혜님이라고 써있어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시켰냐면 수봉이랑 뭐 이런 것들을 시켰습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스랑 떡메랑 인스랑 랩핑지 이렇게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일단은 수봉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근데 이걸 구매를 했어요. 우와, 예쁘다. 수봉이 이렇게 생겼나봐요. 수봉은 이쁘죠? 여기 토끼가 있고요. 토끼가 있고 곰돌이가 있어요. 생일 파티하는 기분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곰돌이, 토끼, 곰돌이가 다른 모습 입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시간이었다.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의
우와. 첫 번째로 나온 것은 유니콘 테이프입니다. 유니콘의 테이프.
누구세요? 이러이러한 일을 하는 할아버지라고 소개를 하니 자신이 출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스티커 2개.
있겠느냐는 부탁을 했다. 지난 일들을 통해 볼 때
그 다음 오, 없네요. 이거는 떡메.
화학 제품을 시작으로 일이 확대돼.
무역회사를 하게 되지 않았겠는가. 적당한
이거는 정말 갖고 싶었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선한 겨울. 그럼 그러자 하고 매주 한 번씩 교강중앙교회 초등학생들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이거 진짜 갖고 싶다 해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엄마 죄송해요 이렇게 했는데 죄송해요 여러분들.
10분 이상 큰 어려운 성화교회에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자신의 선택지를 계속하다.
<gasps> 어머나 이건 너무 예쁜데요. 스티커래요. 플라워캣
이런 만남이 또 있다.
플라워캣 스티커래요.
사이구 도서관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주치는 이들이 있었다.
그 다음 이거는
젊은이들이었다.
덕내
주말이면 공부하러 도서관에 오는 대학생들과 자주 만나게 됐다. 이들도 묻는다. 혹시 목사님이세요?
인스 4개,
정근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된 대학생들과의 대화는 자연스럽다.
랩핑지 2개,
이들은 자신들의 고민과 갈등, 현실의 문제 등에 대해 조언을 구하며 인생의 선배에게 이것저것 조언을 묻는다.
랩핑지 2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제 것도 소개하고
심지어 여자친구와 헤어져 마음의 고통을 토로하는 친구도 있었다.
예쁜 수봉도
아직도 이 만남은 계속되고 있다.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대학생들은 주말을 기다리게 된다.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근도 주말이면 도서관에
여러분들 구독은 바뀌었어요?
짜장면도 사주고 피자도 나누어 먹으면서 교제를 나눈다.
이걸로.
그 중에는 대학 1학년 때 처음 만났지만 벌써 군대까지 다녀온 학생도 있다.
이 사진이 없어도 구독은 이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젊은이들과 대화하면서 인생의 중심에 계신 하나님을 전한다.
뭐가 예뻤는지 댓글도 써주시고
정근의 인생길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 고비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이겨낼 힘을 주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주셨던 좋으신 하나님을 증거한다.
여기서 저를 직접 만나보고 싶은 사람은 카카오스토리에서 저를 보면 제가 카카오스토리에서 나올 수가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예수 주신 지혜가 굳이 강건하지 않아도 삶 가운데로 스며드는 증인이 될 수 있다.
그래도 이거 플라켓만
그렇게 정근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불러주신 그곳에서 조용한 증인이 되고 싶은 소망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
믿어주세요.
예수님을 영접하자마자 창조를 삶으로 본을 보이신 할아버지, 신혼 집을 드림으로 미림교회를 설립하신 할아버지, 숨이 끊어지기 직전에 자기를 안고 산정현교의 언덕을 눈물 뿌리며 한달음에 올라가셨을 할아버지 생각한다.
이게 수봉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살아갈 것이다. 대동강에 십자가를 세우시고 하늘 씨앗이 되신 할아버지 유대균 장로님이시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이 땅을 멀리서 개대는 말들에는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두 몸 죽이며 4살 난 아이가 안내자의 등에 업혀 노자와 함께 조심스럽게 강을 건너고 38선을 넘어 한 발 앞서 떠난 구원영화 중계가 있는 남한으로 탈출하는 길이다.
정리하는 것도 찍을게요. 인스도 예쁜데 딸기 우유도 있네요. 떡메는 제가 좀 필요한 게 있어서 친구랑 교환할 때 이걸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2년 후 6살 난 아이가 유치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한 친구 아줌마 앞에 멈춰섰다.
어쨌든 이거는 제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이는 도너츠를 구워내고 있는 아저씨를 열심히 쳐다본다.
잠시만요.
그 아저씨는 아버지를 따라 이북에서 38선을 넘어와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양인의 권투 선수라.
됐어. 여러분들 네임펜을 잠요?
유리창에 얼굴을 들이민 채 그대로
네임펜을 찾으려는데 네임펜이 없는 것 같아요.
어느새 유리병에 주물주물 아저씨 도너츠를
네임펜은
그리고 그 다음 해 6.25 전쟁이 터지자 온 식구가 북한으로 피난길에 오른다.
여기 없나?
전쟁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소풍이나 가는 양 신나는 마음으로 앞장서서 피난길을 떠났다. 배가 고프면 길가에 숨겨진 감자를 캐먹고 공급을 만나면 어두운 마을에 들어가 몸을 숨겼다.
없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없어요. 잠시만요.
그러던 그가 이제는 70을 훌쩍 넘긴 백발의 노인이 됐다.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한다. 그가 살아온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넘쳤을 뿐 아니라 모든 것이 그분의 은혜요 사랑이라고
여러분들 진짜 인사할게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오셨으니 죽는 자리까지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는 믿는다.
상제초등학교 다니는 분들 이거 봐주세요. 저는 상제초등학교 다니라서 못 봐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는 두려움에 염려하지 자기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 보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에 더 마음이 간다고 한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친구 만나면 그 친구랑 인스, 떡메, 빈지, 떡메, 아까 보여줬던 게 떡메랑 플라워켓은 안 되고요.
하나님의 일하심 참으로 신묘하고 놀랍습니다. 그분의 사랑과 자비는 온 우주를 다 덮고도 남음이 있음을 압니다.
어쨌든 떡메, 인스, 랩빈지 이렇게 줄 거예요.
남들이 우러러보는 잘난 인생은 결코 아니다.
여러분들도 친구야 사랑해 이거 봐주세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가득 채운 계속 봤다고.
이건 커플끼리 하는 거래요. 꼭 봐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는 오늘도 부병자
구독, 좋아요.
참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요.
오늘도 제 인생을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저 빼는 사람 저 사랑해주고 저 보면 많이 인사도 해주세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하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